네, 한미동맹은 뭐 매우 중요합니다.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한미동맹이 이루어지는데요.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 일 분 정도만 기도해 주시고 제가 일 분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주여, 우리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묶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연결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하나 되게 하셨사오니 서로가 아버지 하나님 신뢰 안에 있게 하시고 굳건한 동맹 안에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나누게 하시고 신앙을 나누게 하시고 물질을 나누게 하시고 정신을 나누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군사력을 나누게 하시고 아버지 국민과 안정을 위해서 한국과 미국 아버지 동맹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나눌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지도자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진실을 믿음을 갈망하게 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국과 미국은 피의 혈맹을 맺었을 뿐만 아니라 신앙의 혈맹을 맺었습니다. 복음 안에 하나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신앙을 나누게 하시고 아버지 믿음을 나누게 하시고 아버지 물질을 나누게 하시고 정신을 나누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제 군사력을 나누게 하시고 서로 보호 가운데 세계의 멸망을 막으면서 세계를 아버지 증진시켜 나가는 귀한 한미동맹이 굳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트럼프 대통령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문재인 대통령을 지켜줘서 현재를 감당하는 지도자들이 오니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지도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양국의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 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명철하게 하시고 잘 판단하게 하시고 바른 길 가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